조금만 더 가까이, 조금만 더 가까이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, 하나님께 조금 더 가까이 나아갈 때 나의 문제는 조금 더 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것이 반대인 줄 믿습니다. 하나님께 가까이 갈수록 나의 문제는 나와 멀어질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고, 그래서 나의 문제를 해결해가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애통해하는 시간들은 이제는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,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머무는 시간이 그 모든 것의 해결의 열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저들의 삶 속의 모든 문제가 당신 안에서 그 열쇠를 찾아 해결되게 하여 주옵시고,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오늘도 더 가까이 머물 수 있는 소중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병약한 자들을 고치시고 문제인 자들을 해결하여 주시고, 하나님 그 모든 것에서 바로 설 수 있도록 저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